안녕하세요. 복을 주는 남자 복주남입니다. 지난 시간에 간략하게 감일지구와 미사지구, 위례 신도시까지 비교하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경기도 하남시의 3대장이죠. 그리고 하남의 3기 신도시 예정지인 교산지구까지 총 4곳의 특징을 위례와 미사, 미사와 감일, 감일과 교산 순으로 비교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남위례역이 12월 18일 날 개통을 하고요. 신사에서 들어오는 신사위례선, 신의선이라고 하죠. 신사위례선, 신의선, 또 이제 막에서 시작을 해서 북위례 찍고서 남위례역까지 연결이 되는 또 트램 개발이 있어요. 그래서 세 개, 이렇게 세 개의 전철 교통 호재가 있겠습니다. 지금 보이는 영상은 장지천 한강수를 1일 5만 톤을 내려보낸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이렇게 정비 중이고요. 만약에 3월 초에 임시개장을 한다라고 하면 위례 신도시에 수변공원이 하나 더 생기는 거죠.
같은 경기도이면서 위례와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는 택지지구가 있습니다. 서울에서 강원도를 갈 때 먼저 닿는 땅, 한강호수공원, 한강뷰의 프리미엄 미사지구입니다. 미사하면 농업, 수산시장, 미사리 카페거리 등등 수식어가 붙었지만 지금은 원예농장, 쑥갓, 상추 기르던 비닐하우스가 벗겨지고 수산시장이 없어지고 그 자리에 지식산업센터들이 생기면서 이미지가 스마트한 도시로 완전히 탈바꿈되었습니다. 위례 신도시와 비교를 하여도 손색이 없을 정도로 자연환경도 수려하고 탄탄한 계획으로 자급자족이 가능한 미사지구를 소개하고자 합니다. 물론 미사 한강공원을 잠실이나 반포, 압구정과 비교할 수는 없겠죠. 하지만 거기보다 몇 배가 더 싸다면 생각해볼만 하겠죠. 오늘의 비교 분석 위례와 미사. 상권을 비교하자면 두 곳 다 개발한 지 얼마 되지 않아 비어있는 상가들이 많지만 위례의 경우 스타필드 시티 하남위례와 이마트 트레이더스가 장지천 맞은편에 있고 그 북동쪽의 아파트들과 주상복합이 만나 차근히 채워나가는 중입니다. 그리고 위례 중심 상가와 근접한 위치로 걸어서 10분도 채 안 걸리고 곧 있으면 남위례역까지 트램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마실 나가기 참 좋은 위치죠. 마찬가지로 트램이 5호선 마천역까지 연결되기 때문에 서울의 상권을 이용할 수 있다는 엄청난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미사의 경우 마찬가지로 서울과 바로 붙어 있어 서울의 상권을 이용할 수 있고 미사역 역세권, 망월천 주변 미사호수공원 주변 상권, 코스트코 스타필드 하남, 신세계백화점이 있고 하남풍산역 앞에 이마트도 있습니다.
그 밖에도 메가박스, CGV, AWC, 롯데시네마 등 영화관들도 다양하게 들어와 있어 편의 시설들이 부족하지 않게 들어와 있습니다. 그리고 미사지구에 위치한 많은 지식산업센터는 다양한 일자리와 동시에 상권 형성에도 큰 영향을 주는 시설입니다. 일자리를 비교하자면 위례의 경우 추후 위례신사선이 개통이 되면 삼성, 신사까지 20분 내외로 출퇴근이 가능하게 됩니다. 경기도에 위치해서 강남권역을 20분 내에 도달할 수 있다는 것만으로 항아리 상권이 만들어져 돌아가 아닐 수 없습니다. 미사의 경우 붙어있는 상일에 위치한 삼성엔지니어링, 그리고 앞서 언급한 지식산업센터에서 자급자족이 가능한 일자리들이 즐비해 있는 곳입니다. 미사역 주변의 20억 아파트, 그 이유는 다음 이야기. 현찰 10억 들고 미사지구를 찾는 30대들.